나이야 가다 나이야 가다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청춘의 기준 없는 거란 걸 지금도 반짝 맞아요. 잊지는 말아요. 오늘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가다 나이야 가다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친구 친구 오케이. 차렷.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다고요.
예.
양말 벗고 해야지, 그치? 근무를 하려면 양말을 벗어야 돼, 그쵸? 우리 언니 오빠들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목소리가 많이 갔네, 그치요? 목소리가 이러면 몸으로 때우면 돼요, 그치요? 우리 언니 오빠들 다 어머 우리님 너무 멋쟁이다, 내 스타일이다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똥글이가 사고를 많이 쳐갖고 이제 다시 새롭게 태어난다는 의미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언니 오빠들이 좋아할 만한 노래 미운 사랑이랑 보고 싶다 내 사랑 그거 두 곡 하고. 어머 어머 이거 오늘 똥글이 생일인가? 근데 명절은 잘 보내셨어요? 근데 왜 송편 가지고 오는 사람이 왜 한 번도 없을까? <laughs> 안 드셨어? 내가 이따가 사줄게.
나도 사자.
똥바다님 송편 안 가지고 왔어요? 없어요? <laughs> 내가 내 돈 주고 사 먹어야겠네, 그치요? 혹시 내일이라도 송편 있으면 좀 갖다 줘요. 우리가 송편을 엄청 좋아하거든. 근데 명절날은 우리가 명절을 못 보내러 가서 엄청 외로워요. 그러니까는 우리 언니 오빠들이 박수치고 같이 놀아주세요. 난 아무것도 안 파네. 응, 내가 팔면 미친년이야, 미친년. 아름다운 여자 미친년 맞잖아요? 응. 오빠, 오빠 어디서 오셨어요? 원주서요. 응. 여기서 해주세요. 저 할 때는 여기 가운데 오시면은 다 오빠한테 시선이 뺏기니까 여기 내 옆에. 백댄서는 뒤에서 하는 거예요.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다 아시는 노래 미운 사랑. 난 몰래 한 잔 더 하고 오셔. 너무 얌전해. 태우는 산다고 어둠을 기다리네. 오늘 왜 얌전하냐고. 내 정신 인생. 어우, 시끄러워 죽겠네. 오빠 시끄러워 죽겠네. 차라리 살살 쳐, 살살 살살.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나 좀 갔다 올게. 놓을 순 없어. 오예. 너와 나가 운명인 것 같아. 좋고 좋고. 아싸. 왜 욕심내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게요. 행복하세요. 예. 이렇게 산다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울고 미워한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떨어졌어? 가슴이 서글인지 노래 이별로 끝난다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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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괜찮으시죠? 놓을 순 없어. 너와 나는 거야. 앵콜! 앵콜! 여기로 안쪽으로 오셔야죠. 어떤 가만히 안쪽으로. 조심하세요. 가로등불빛이 꺼져가는 원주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잘한다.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이 맘을 덮이네. 돌이킬 수 없는 세월, 돌아볼 수 없는 그 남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대 그 여자. 밤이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 사랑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보고 싶다 내 사랑. 이쁜 언니는 이쁜 짓만 하지. 사랑해, I love you. 화려한 불빛이 쏟아지는 원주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이 거리를 걸어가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볼 수 없는 그 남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대 그 남자. 밤이 오면 외로워, 너무 외로워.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차렷! 너무 흥분했다, 그치요? 조금 천천히 할까요? 세게 할까요? 세게 달릴까요? 우리 큰언니들 좋아하시는 노래, 우리 큰오빠들 좋아하시는 노래 그거 하나 할게요. 아미새 메들리 하나 주세요.
아미새. 기다리는 아미새 같은 여자.
아미새 같은 여자. 어머 어머 어머. 서똥글이 합천에서만 먹히는 줄 알았더니 원주에서도 먹히네. 네? 너무 힘들어서 그래. 엿을 안 팔아주잖아. 열심히 하는데.
팔아줍시다.
아, 진짜.
팔아줄 때 저기는 뭐 좀 이해하고 좀 팔아주세요.
됐다.
또 팔을 거예요. 팔고 나갑시다.
사실은 홍자 언니가 아까 뒤에서 한 대 맞았거든. <laughs> 말 안 듣는다고 때렸어. 자꾸 술 먹는다고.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아미새 메들리 출발! 박수 치고 손뼉 치고 아싸! 아름답고 박자 좀 맞춰. 박자 좀. 아미새 같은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남자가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박자 맞추라고. 박자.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인가 아니세야 아니세야. 좋다. 오예. 음악 올리고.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소녀 동달새가 울어 울어. 오예. 봄가네. 어허야 얼씨구 하는 가슴 요놈의 봄바람 늘어진 번들같이 잘한다. 잡고서 탄식해도 나그니 많이 오고 서산에. 오예. 에헤. 맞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진달래 꽃 붉게 피는 남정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좋은 사랑 그립습니다. 사주고 이제 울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줘 울어 못 잊을 사랑. 좋아요. 달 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도 서울의 경북구성이 서럽습니다.
가봤지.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아. 박수치고 앵콜! 누가 박수 안 치나?
박수 안 칩니까? 박수 칩시다. 박수 치고 호응할 때.
지금은 시간이 어중뛰어요. 짝짓기 하기도 어중뛰고, 그쵸? 밥 먹기도 어중뛰고, 그쵸? 한 7시 넘어야 되네. 7시 넘어야지. 지금은 어수선해. 그래서 내가 정신없게 하는 거네. 장구 하나 주시고 꼬마 인형이랑 사랑의 미로 그거 할게요. 장구도 치고 북도 치고 꽹과리도 치고 가위도 치고. 우리 공주들 어디 갔어? 내가 피리 불러주려고 그랬더니. 우리 큰오빠 여기 일로 오면 안 될까? 자꾸 오빠한테 시선이 뺏기잖아. 내가 쪽팔리잖아. 내가 쪽팔려 죽겠네 아주 그냥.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나 몇 시까지지? 30분 남았어요. 나랑 30분만 놀아줘요. 박수 치고. 좋고 좋고. 아싸. 어머어머 친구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커피 딱 끝난대. 감사해요. Let's go! 그날 밤 황홀한 심장이 난 잊을 수가 없어요. 세상에 태어나서 맨 처음 오빠를 날 보마. 어머, 우리 졸량이 우유값이요? 말없이 흐르던 눈물 난 감출 수가 없었네. 감사해요. 핸드폰. 창문에 부딪히는 빗방울 하나를 세고 있었죠. 고맙습니다. 늦어도 그날까지 약속만을 남겨둔 채로 새벽 먼 길을 떠나간 사랑이여, 부서지는 모래성을 쌓으며 가슴에 안고 내도 기다릴래요. 예! 늦어도 그날까지 약속만은 남겨둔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 먼 길을 떠나간 사람이여, 부서지는 모래성을 쌓으며 또 쌓으며 내꺼 내꺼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기다릴래요. 꼬마 인형을. 우리 큰오빠 건강하세요. 박수를 너무 잘 쳐주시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그토록 다짐을 나와 난다. 사랑은 수 없어요. 사랑은 가슴 지질한 마음이지요. 그대 잔인하신 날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요 영원히. 눈부신 불빛 가득한 사랑의 미로여. 가슴을 움켜쥐고 버리고 두려움에 떨리는 것은 사랑의 오예 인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즐거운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여. 때로는 쓰라린 이별도 쓸쓸히 맞이하면서 그리움만 태우는 것은 사랑의 진심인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즐거운 사랑이여 상처를 박자 좀 맞추라고. 박자도 박자도 박자도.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의 미로. 예. 또 왔어? 또, 또. 화장님 촉촉했는데 좀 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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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사람 빨리 줘요. 나 공연해야 되니까. <laughs> 빨리. 아니, 한 번 더 해야지. 그치요? 응. 하기 전에 난 엿장사잖아요. 엿 하나 먹고 합시다. 진짜 개인적으로. 골목길 오케이. 엿 하나 먹고 합시다 우리. 그쵸? 개인적으로 우리 품바 매니아님들은 이렇게 돈을 쓰고 가는데 골목길 오케이. 2만 원 거슬러 드릴까요? 골목길. <laughs> 우선 골목길 하나 주시면서 우리 언니 오빠들은 10,000원 없어도 살지만 똥그리는 10,000원이 없으면 굶어. 어머 양이님, 태연님 언제 오셨어? 우리 언니 오빠들 팔라 그러면 팔고 안 팔지 말라 그러면 안 팔게.
팔까요 말까요?
팔아요.
오케이. 누가 팔아요 그랬어?
명품이에요, 명품.
잘했어.
잘했어.
우리 복엿이에요. 복엿. 복엿. 4개 10,000원. 그쵸? 그리고 이거 남자 거시기에 좋다는 거 2개 10,000원. 그리고 여성 다이어트 식품 두부과자 국산 콩으로 만든 거 2개 10,000원. 그리고 우리 쌀은 다 먹죠. 누룽지 뽀셔 먹어도 되고 끓여 먹어도 되고 라면에 넣어서 먹어도 되는 거 2개 10,000원. 한 바퀴 돌고 팔리는 거 봐서 내가 공연을 하든지 아니면 찌그러지든지 할게요. 나도 이제 배짱이네, 배짱이요. 가실라고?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10,000원씩 꺼낸다. 실시. 아무도 없어?
없어요, 실시.
원주 물이 좋다고 해서 내가 왔거든. 꼭 와달라 그래서. 어머 어머 어머, 나쁜 사람들, 독한 사람들. 10,000원씩 오케이. 우리 멋진 오빠는 멋진 짓만 한다 진짜. 아유, 마음에 들었어. 하나가 팔리든 두 개가 팔리든 동그리가 한 바퀴 돌고 갈게요. 두부과자. 두부과자는 언니 거고 이건 오빠 거. 하루에 3알씩만 드세요. 3알 더 이상 먹으면은, 더 먹으면은 적게 먹거나 더 먹으면은 부작용이 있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노래 하나 골목길 주시면서 빨리 돌려가지고 골목길.
여기 젤리하고
뭐 드릴까요? 빨리 돌려. 더 빨리. 두부 과자. 젤리. 골목길. 젤리. 젤리 더 주세요. 골목길이 두 가지 버전인데 이게 맞아? 아니지. 이거 맞아? 오케이. 오늘 밤은 너무 캄캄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어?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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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제리 좀 주세요. 하나 더 주고. 제리, 제리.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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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오케이. Oh yeah. 아까 제리 산다 그러지 않았어? <laughs> 가가면서. 뭐 드릴까요? 제리, 두부 과자, 두부 과자. 누룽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폭탄 맞았네. 폭탄 맞았어. 뭐 하나 판다니까. 팔지마, 팔지마 이제. 온다, 온다, 온다.
나나나나나. 제리. 우리 큰언니 건강하세요. 아드님이시죠? 뭐 드릴까요? 제리, oh yeah. 제리, 제리. 이 남자 거시기에 좋다는 걸 어떻게 알고 이거 사? <laughs> 소문이 났구나. 강매는 하지 말자. 하나, 둘, 셋, 넷, 차. 응, 다. 골목길 다시 합시다. 우리 그쵸? 빨리, 더 빨리 돌려. 이빠이 돌려주세요. 이빠이. 이빠이 です. 골목길 하나 하고 박자 좀 맞춰줘요. 아시겠죠? <laughs> 치는 건 좋은데 박자 좀 맞춰줘. 우리 애기들을 이제 벗기자, 그쵸? 제가 시집 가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내가 그 어린이집 선생님이 꿈이었는데 애기들을 너무 좋아해갖고 내가 애기 2명 입양했는데 아빠를 찾고 있습니다. 아유, 아유. 시집이요? 시집 같은 거 결혼은 미친 짓. 시집은 가는 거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가든지 말든지 난 몰라요. 졸리야 오늘 우유값 많이 벌었다. 아유, 나보다 얘네가 인기가 더 좋거든. 어머 어머 많이 벌었네. 딱 서 있어. 어쭈쭈쭈쭈 어쭈쭈쭈쭈쭈쭈쭈쭈 어쭈쭈쭈. 좀만 기다려. 다리 벌리지 말고. 여자가 다리 벌리는 거 아니야. 차, 차, 차. 왜 넌 다리 벌리고 있냐, 왕이야. 됐어. 차. 가만히 있어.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바람의 소원 바로 주세요. 메들리에 있어요? 맞아? 너무 빨라.